우리의 인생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하기에 감사와 은혜가 있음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이 아침도 새로운 한날 우리의 앞에 두고 주님 앞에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앞에 또 기도 앞에 주님 나와 싸우니 이 모든 자리가 주님 만나는 자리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가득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의 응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열매 맺어지게 하옵소서. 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두려움도 있고 때로는 외로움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풀어가야 할 삶의 문제와 과제도 우리 앞에 있는 것 고백합니다. 주께서 모든 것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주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기에 우리의 삶 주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져가는 우리 모두의 삶의 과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의 이 시간도 주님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복된 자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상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일 장 육백구 쪽입니다. 역대상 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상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일 절부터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은 조상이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단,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아멘. 네. 역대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내용을 쭉 우리가 같이 보시다 보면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는 굉장히 중복되는 내용들이 아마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역대기와 열왕기, 앞에서 보셨던 열왕기와 역대기는 쓰여진 시대와 배경 그리고 쓰여진 목적이 상당히 좀 많이 다릅니다. 열왕기가 쓰여진 건 바벨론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도, 포로로 붙들려 가고 나서 그 바벨론 포로기에서 쓰여진 성경이 열왕기라고 보통 이해합니다. 그리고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바벨론 포로로 돌아온 포로민들 속에서 이 쓰여진 성경이 역대기라고 이해가 됩니다. 열왕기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이 열왕기를 쓰게 됐느냐면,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 가고 나서 보니까 자기들이 비참한 거예요. 너무 비참한 거예요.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되나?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렇게 고통을 주시나? 그 질문이 바벨론 포로들 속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한 답으로 너희가 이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다. 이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바벨론 포로로 이렇게 붙들려가게 하셨다라는 답을 열왕기를 통해서 쓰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 안에는 이렇게 열왕기 상하를 쭉 보면 보통 다 은혜로 시작해서 죄로 실패로 끝나는 역사가 열왕기에 쭉 소개됩니다. 물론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사실은 그랬기 때문에 죄를 하나님 앞에서 범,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그 내용의 이야기들이 열왕기에 쭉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같은 역사를 쓰는데 역대기는 조금 다른 질문들을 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보니까 다 황폐하게 되어 있고 자신들이 너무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처지가 도대체 우리는 어떤 백성이냐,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냐, 그러한 의문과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과 어려움과 환난이 있지만 너희들은 내가 택한 백성이다 라는 입장에서 역대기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역대상은 대표적인 그들의 조상 중에 대표적인 다윗 왕의 역사가 굉장히 주를 이루게 되고요. 역대하로 넘어가면 남북 이스라엘 나누어져 있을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 있을 때 남유다의 역사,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끝까지 지켜보고 함께 하시고 돌아보시던 그 남유다의 역사를 쭉 서술하면서, 물론 역사의 결말이 바벨론 포로라는 비극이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역사의 흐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잘했던 왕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뭔가를 진행했던 사람들, 그들의 이야기들을 같이 쓰면서 오히려 그쪽에 좀 초점이 더 맞추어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하나님의 긍휼을 받았던 그러한 역사, 그러한 백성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우리 조상들이었다. 그것을 역대기를 통해서 쭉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역대기를 대하면서 아마 여기 조금 초점들이 좀 달라질 겁니다. 열왕기는 나중에 뒤쪽 역사들은 북이스라엘 역사들이 오히려 더 좀 많은 초점들이 맞춰져 있다면, 역대기는 거의가 남유다의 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과 오래 참으심과 은혜로 함께 하셨던 남유다의 역사, 역사가 주로 많이 소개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일 장 보셨는데요. 역대기가 시작되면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족보가 쭉 이어집니다.
우리 보통 통독을 하실 때 고비들이 있다고 말하는데 첫 고비가 레위기가 첫 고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역대기를 만나면 굉장히 많이 낙심을 한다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스토리가 없이 쭉 그냥 족보들만 사람의 이름들이 쭉 나열이 됩니다. 근데 그 나열이 되는 그 족보들이 전체가 보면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쭉 이어지는 것이 태초 아담부터 시작해서 포로 이후까지 이렇게 족보들이 쭉 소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신 내용들을 보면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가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의 족보 계보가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후손들, 아브라함의 아들들이 소개가 되는데 두 계열로 소개가 됩니다. 하나는 이스마엘의 후손들, 이스마엘의 아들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십, 삼십이 절부터 보시면 그 아브라함의 후처로 들어온 그두라가 낳은 소생들, 그들의 이름들이 계보들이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이제 이삭과 아, 이삭이 소개되고요. 그리고 이삭의 아들들 에서와 야곱, 에서와 이스라엘이 소개가 됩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은 그 중에서도 아, 아, 그 에서의 아들들, <clears throat> 에서가 낳은 아들들이 아, 그 계보가 쭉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 이후에 오십사 절까지는 이 에서의 후손들 중에 에서의 후손들이 이룬 보통 민족을 에돔이라고 부르는데 그 에돔 왕국의 왕들, 그 리더들 왕들의 계보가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 장, 일 장은 전체가 아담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까지 이어지는 그 계보가 여기 일 장에서 전체적으로 소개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에 이제 넘어가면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 중에 이삭이 낳은 야곱, 이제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이라고 불려지던 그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이 장부터 소개가 될 겁니다. 일 장의 내용들이 쭉 이렇게 이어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족보들을 쭉 보면서 우리가 뭘 보게 될 거냐, 이름들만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 이름 속에 하나하나의 인생의 스토리들, 그 역사의 스토리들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함, 함의 자손들이 쭉 소개가 되는데요. 보면 구스와 미스라임과 이렇게 한, 한마디로 한 이름으로 지나가 버린 그 이름 속에 굉장히 많은, 미스라임 같은 경우는 결국 이들, 이 미스라임이 아, 이집트에, 애굽의 조상이 됩니다. 그 이후로 쭉 이어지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붙들려가고 대치되어 있고 그들을 깨고 나와야 하던 그 애굽의 시작이 이 미스라임에서부터 시작되는 그것을 보게 되고요. 구스의 후손들 중에, 구스의 자손들 중에 니므롯이라는 이름들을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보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의 첫 영걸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니므롯이 결국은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을 대적하던 바벨, 바벨이라는 탑을 쌓던 그 시기에 대표적인 리더로, 인생의 중심에, 인간 중심의 역사의 어떤 리더로 섰던 그러한 사람으로 학자들이 이해하기도 합니다. 셈의 자손들 쭉 이름들이 이어지는데 그 중에 이제 특징적인 이름이 십구 절에 보시면 에벨이라는 자손이 나옵니다. 에벨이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고 그 다음 보시면 그 다음 이름은 욕단이라고 했다. 근데 벨렉 때에 그때에 땅이 나뉘어졌다. 땅이 나뉘어졌다는 건 뭐냐면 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이라는 탑을 인생이 쌓고 이 노아 홍수 이후에 바벨이라는 탑을 쌓고 그들 중심의 도시와 문화와 문명과 세력들을 이루려고 제국을 건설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 땅에 내려오셔서 언어를 혼잡케 하셨더라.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번 창세기에서 아시게 될 겁니다. 그때에, 그때 세워진, 그때 태어난 아이가 벨렉이라는 아이였다는 겁니다. 에벨이라는 이 벨렉의 아버지 에벨이라는 이, 이 존재도 에벨이라는 이 이름에서 히브리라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이브리, 보통 이브리 이렇게 히브리 어, 발음을 하는데 이 히브리라는 어, 민족의 이름이 이때부터 시작된, 그 정도로 에벨은 어, 창세기에는 보면 에벨은 히브리 온 족속의 조상이었다라고까지 소개를 합니다. 어떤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 에벨이 이 시대에 이 시기에 하나님의 이 신앙을 가진 이 민족들 속에서 큰 어떤 나라를 이루었던 그러한 것으로도 소개하기도 합니다. 벨렉 때 땅이 나누어지고 이때부터 온 족속들이 흩어지기 시작한 일이 이 벨렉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셈과 아르박삿과 이십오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어지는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까지. 이게 노아 이후에 아브람까지 이어지는 믿음의 족장들의 계보가 쭉 이어집니다. 물론 다 믿음을 잘 지켰느냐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부분들도 사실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계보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이어오게 하고 결국 아브라함에게서 이제는 한 민족을 이루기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여기서부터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쭉 이름들을 봅니다. 이 계보의 이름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하시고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인류 역사의 주권자가, 주인이 누구이신가? 이 인생과 인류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신 분이 누구이고 그 계보들을 이어가며 섭리하시고 지금까지 오늘의 내 이름에 이르기까지 이끌어 오신 분이 누구이신가를 분명하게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의 인생이 이 이름들 속에, 이 이름의 이어짐 속에 내가 이제는 그 믿음의 계보 끝에 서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름들 하나하나의 이름이 이렇게 소개가 되는 것은 이름들 하나하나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다는 겁니다. 아, 특징적인 사건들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그 하나하나, 그 인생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눈 속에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심 속에 있었던 이름들이 바로 이 이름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나의 삶, 나의 인생, 이 시대를, 이 세대를 살고 있는 나의 삶 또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이끄시는 손길 아래에 세밀한 간섭과 손길 아래에 있는 것이 내 인생이다라는 것을 오늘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간섭과 인도하심과 그 손길들을 누리시며 우리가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이 계보들 중에 이 하나, 이 계속 성경 속에 아마 이 계보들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소개가 될 텐데 이 셈에서 이르는, 셈에서 아브라함에 이르는 이 계보들을 계속 다시 정리를 합니다. 아담과 쭉 해서 셈까지 이야기하고 다시 셈부터 아브라함을 다시 정리하고 그래놓고 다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다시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풀어가게 됩니다. 그 아브라함에 이르는 이 계보가, 그리고 이제 이삭과 이제 이스라엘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 계보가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로 세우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계시고 하시던 믿음의 계보로 이어지는 계보가 이들의 계보입니다. 그 믿음의 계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계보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을 구원하며 구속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들 가운데 이어지더라라는 겁니다. 오늘 나도 그 믿음의 계보 끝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는 믿음의 계보가 그리스도가 오시기 위한 믿음의 계보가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로부터 이어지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계보가 바로 내가 이어가고 있는 계보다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뒤에는 누가 이어져야 할 것인가? 내 뒤에는 내가 누구를 낳았다 그게 아니라 이제는 믿음의 계보라는 건 그리스도 안에서의 계보가 나를 통해 누구에게 이어지게 될 건가? 우리의 자녀들, 또 나를 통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사람들, 그들의 계보가 이제는 나를 통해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고 이어지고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와 연결되어 있는 이 믿음의 계보들, 그 이름들을 축복하시면서 마음껏 위해주고 세워주고 축복해주는 그 기도가 오늘 우리 이 아침에 마음껏 우리의 기도 속에 나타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의미, 내 삶의 의미를 두고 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류 역사의 주권자이신 것과 같이 내 인생의 주관자이고 내 삶의 하나님이 주인 되십니다. 내 인생의 걸음걸음 하나하나가 오늘 이 말씀 속에 불려지던 이 이름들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내 인생 간섭하시고 세밀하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손길이 나와 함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삶을 내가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으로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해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또 이 믿음의 유산들 많은 이들에게 이어주며 그들을 위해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 하나님 헌신하며 사랑하며 하나님 그렇게 사는 오늘 한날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 사역들, 특별히 진행하고 있는 해피데이 사역들, 내가 품은 사람들, 또 교회가 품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